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그럼 이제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미 틀린 리포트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요즘 뭐 이미 틀리든 뭐, 뭐 앞으로 틀리든 뭐 다 똑같아요. 네. 그냥 현대차는 이미 틀린 리포트긴 한, 현대차 가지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미 틀린 리포트기도 하고요. 앞으로 또 계속 틀릴 것 같아요. 일단 현대차 나왔습니다. 제가 현대차에 좀 이게 저는 현대차가 정말 잘 되길 바랍니다. 정말 잘 되길 빌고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좋은 어, 영향을 많이 주는 기업, 우리나라 일자리 많이 주는 기업으로 상당히 너무 저는 이 현대차에 대한 애정이 많습니다만은, 아, 이 기업은 애정이 많으면 그 애정을 어, 약간 좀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남녀가 사랑을 하면 어느 한쪽이 사랑을 많이 주면 그걸, 그거를 너무 당연하게 여겨요. <laughs> 좀. 저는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자, 현대차, 현대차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현대차 한투, 한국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한국투자증권에서, 아, 뭐, 한국투자증권에서 이 분기 실적이 나왔을 때 나온 리포트인데요. 일단 칠월 이십칠일 이 분기 실적이 딱 나왔어요. 딱 나왔더니 한국투자증권 감동을 했나 봐요. 현대차 실적을 보고. 오랜만에 보는 군더더기 없는 실적. 아, 제목 잘 뽑았습니다. 아, 제목 참 잘 뽑았고요. 제가 간단하게 요약만 할게요. 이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 추정치에 부합을 했다. 예, 그리고 내수 판매와 금융 부분 호조가 비우호적인 환율과 미국 가동률 하락을 방어했다. 하반기 미국, 하반기 미국 가동률 상승과 인센티브 축소에 주목을 하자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는 십팔만 오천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때 주가가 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예, 십팔, 목표 주가 십팔만 오천 원. 지금 가격 한번 볼까요? 지금 가격 한번 봐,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십만 원, 네, 십만 팔천 원. 네. 어, 이게 이제 좀 사연을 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현대차 이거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자, 이천십사 년이었을 거예요. 이천십사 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직도 기억해요. 제가 그 팟캐스트와 그 다음에 제가 그런 프로그램에서 현대차에 대해서 한 시간 동안 정말 떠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현대차가 그때가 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엠디피에스 관련한 조향장치 이상이 있었는데 그때 현대차가 해외는 리콜을 하고 우리나라는 리콜 안 해줬어요. 국내 소비자들은. 근데 심지어 해외는 부품이 괜찮았고요. 국내는 약간 불량 부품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저는 이걸 보고 경악을 했습니다. 진짜 이런 기업이 어떻게 글로벌화를 외치지? 그러면 현대차가 도대체 그러면서 계속 뭐 그 뒤에 현대차가 인터뷰에서 맨날 그랬었어요. 그 고객들이 오해하고 있다, 오해하고 있다. 오해가 아니라 사실이에요, 사실. 사실인데 현대차는 해외에서는 리콜해주고 국내에서는 예, 얘기 안 꺼내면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이게 도대체 이런 기업이 과연 미래에 성장 가능성이 있느냐. 제가 이 얘기를 이천십사 년에 한 시간 동안 했다가 정말 여기저기서 많이 뭐가 날라오더라고요, 많이. 근데 결국은 예, 제가 봤을 때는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에 주가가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회복을. 자, 오늘, 오늘 간단해요. 오늘 그냥 일봉 보시면 오늘 물론 실적 안 나왔습니다. 이번에 결국 실적 깨졌어요. 삼수에서 발행한 리포트에서 얘기하는 모든 내용이 다 결국 틀렸습니다. 현대차 최악의 실적, 예, 시장에서 한 목소리를 내고 있죠. 현대차 영업이익이 이천팔백팔십구억으로 전년 대비 칠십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현대차 영업이익률이 불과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현대차 목표 주가 십팔만 오천에서 십칠만 오천 원으로 오늘 축소했어요. 이제, 이제서야. 꼴, 근데 오 퍼센트. <laughs> 오 퍼센트 축소했어요. 야, 이거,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제. 이 한국투자증권도 지금 심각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신흥국 환율 약세가 지속된 점을 감안해 이익 추정치를 하회. 아직 한, 한국투자증권도 정신 못 차렸어요. 왜냐면 지금 이래서 지금 현대차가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현대차가 지금 안 팔리는 거는 정말 국내 소비자를 우롱하는 판매 정책을 쓰기 때문에 안 팔리는 거예요. 내수가 계속 내수 많이 팔리죠. 택시나 타지, 택시에나 팔리지. 일반 개인들이 삽니까? 폭스바겐 파사트 뭐 해가지고 폭스바겐이나 뭐 아우디 이런 차들 지금 현대차 가격처럼 다운돼서 나오고 있어요. 누가 사냐 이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택시나, 택시나 그거 사고 택시에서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현대차가 큰일 났, 저는 큰일 났다고 봐요, 이게. 왜냐면 현대차가 수소차 간, 수소차의 개발 집중하는 건 제가 인정을 하는데 이게 너무 멀리 보고 있어요, 지금. 전기차는 아예 건너뛰고 수소차로 가려고 지금 너무 노력하고 있는데 일단 실적 조, 조 요인 딱 한 가지 있었습니다. 품질 관리가 부실했던 거예요. 엔진 관련 부품으로 삼천억 비용이 나갔습니다. 한 번에. 이거 리콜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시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품질 쪽, 품질 쪽, 특히 국내 쪽도 많이, 국내 쪽 문제인데 요즘 소비자들이 좀 많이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로 연합해가지고 뭐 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한두 개가 아닐 거다, 현대차는. 이 이게 지금 상당히 좀 중요한 이슈라고 좀 보여지고요. 지금 이 현대차 실적 나오니까 또 일부 뭐 제가 게시판 많이 가봤거든요. 많이 그 커뮤니티에 뭐라고 하나? 노조 얘기만 죽으라 써놨는데, 아니 이거하고 노조가 뭔 상관입니까? <laughs> 진짜. 아니 뭐 갖다 붙일 걸 붙이세요. 우리 개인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엔진 관련 품, 품질 문제로 삼천억이 날라간, 날라간 이 현대차에 무슨 노조를 갖다 붙입니까? 여기다가 무슨 노조 프레임 씌우는 것도 아니고, 물론 귀족노조 문제 없는 건 아니지만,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이건 확실히 현대차의 품질관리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게 일회성 비용이라고 막 떠드는데 이게 혹시 압니까? 분기마다 이런 일회성 비용이 계속 발생할지. 그럼 그때부터 일회성 비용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대차에 정말 많은 개선이 필요하다. 해외는 말만 하면 해, 오죽하면 해외에서 차를 사가지고 해외에서 배 실어가지고 갖고 온 가격이 더 싸다고 합니까? 현대차가 오히려. 그 정도래요. 예. 근데 현대차는 부인해요. 절대 아니라고. 예. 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제 개인적 판단입니다만 전자가 맞습니다. 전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 정도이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들을 먼저 챙기고 국내 시장 잘 방어한 다음에 미국 쪽, 북미 쪽, 유럽 쪽 신경 쓰는 게 맞다. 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개선해야 저는 주가 반등한다. 기업은 유기체입니다. 이 기업 문화가 잘못되면요, 절대 발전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을 좀 현대차가 뼈저리게 좀 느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투자증권도 지금 목표주가 이제서야 십팔만 오천에서 꼴랑 만 원 내려가지고 오 퍼센트 내려가지고 리포트 다시 냈다는 거는 정말 참 대단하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좀 얘기 드리고 싶네요. 네, 이상. 아우, 제가 너무 열렸네요. 자, 일단은 유명호 대표님, 뭐 현대차 뭐 얘기, 제가 오늘 현대 특집은 아닌데요.
예.
갖고 오다 보니까 어떻게 맞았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현대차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사회자님께서 지금 제일 강하게 얘기했던 부분, 예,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얘기를 해보면은, 어, 수요가 지금 늘어나지 않고 있다. 내수가 지금 더더욱 침체되고 있다라는 말씀에 아주 적극적으로 공감을 하는 내용이, 예, 옛날에 그 기아차, 현대차가 대세 상승으로 그 아주 완전한 트렌드를 잡을 때, 예, 그때 그 기반이 되었었던 것이요. 물론 국-, 경기도 좋았었겠지만은, 예, 특별소비세 인하, 예, 요거 한지 한 한 달 반 정도 됐죠.
네. 이나, 네. 네.
또 했습니다, 이번에. 그런데 전혀, 어, 예, 미동도 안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음, 소비자들한테 그만큼 외면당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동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그 현대차의 모든 면을 봤을 때, 예, 실적이라든가 뭐 차트라든가 재무가치 뭐 모든 걸 봤을 때, 예, 상당히 좀, 음, 이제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것이, 어, 이제 시장이 저점을 잡고 시장부터 우선 매수 기준봉이 나와줘야 예, 반등에 기미가 있다 이렇게 예, 판단이 되어지고요. 이 보고서 자체는 예, 그 아까 오 퍼센트 꼴랑 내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 퍼센트 목표 주가만 내렸죠.
네. 네.
투자 의견은 매수예요.
매수예요.
예, 참 이상하죠, 그죠?
<laughs>
예, 예, 그 부분에 그 애널리스트들의 그 습관적인 예, 목표 주가는 내리지만
이렇게 투자 의견은, 네.
투자 의견은 매수다. 이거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네.
예, 도저히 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예, 보고서의 틀을 예, 좀 바꿔줬으면 하는 예, 바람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봉주성 선생님, 사실 현대차가 조금만 많이 밀리면 그래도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었던 적이 많아서 밀리면 그래도 메리트, 저가 메리트, 저가 메리트, 저가 메리트 이런 거 많이 이게 계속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저가 메리트 사 년째 하다가 지금 결국 박스권 밑으로 하, 하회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현대차의 미래나 현대차의 지금 현재 그 비전, 전망 어떻게 좀 보고 계시나요?
뭐 우리가 그 이 프로를 통해서 그 굉장히 그 큰 명언을 들었었지 않습니까? 경제에는 애국이 없다고.
네.
예. 그런데 이 자동차가 그에 가장 크게 좀 해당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지금 사십 대, 오십 대만 돼도 웬만하면 국산차를 타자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삼십 대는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 같은 가격이면은 뭐 수입차를 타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그 뭐 잘 계산을 해보고 <laughs> 계산기를 많이 두드려보고 어 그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런 부분에 기댔던 이제 정책이 좀 이제는 맞지 않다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앞에서도 그 부품 관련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과거에는 다 묻혔어요. 한국에서 자동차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다 묻혔는데 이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이런 것들은 뭐 정치적인 흐름과도 또 연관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흐름 자체가 이제는 수익이나 이런 면에서 좋아지기보다는 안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더 많아지고 확장성의 한계가 온 상태에서 계속해서 내려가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동차의 어떤 그 봄날은 아직은 좀 멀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당분간 어 추세적으로 계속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하던 종목들이 가끔 반등이 나옵니다. 그런 부분들은 단기 반등 정도는 나오는 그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역시 자동차의 어떤 그 기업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부분, 산업의 어떤 흐름 이런 것들도 어 계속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도 계속해서 좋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어, 사실 그 제가 아까 열을 냈던 이유가 그 현대차가 예전에 엠디피에스 문제에 있었을 때 그게 엠디피에스가 뭐냐 하는데 이게 조향장치거든요. 고속도로에서 가는데 핸들이 잠겨요.
아, 그렇죠. 예, 그때 예.
이거는 이건 사고 나면 죽는 거예요. 이건 사고 나면. 근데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저는 이런 거 가지고 장난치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생각하고요. 만약에 현대차가 저는 좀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저는 정말 제가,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차를 팔고요. 현대차 두 대를 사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런 개선의 여지만 진짜 보여준다면 저부터 먼저 현대차를 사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 B사, 독일 B사, 비엠사죠. 비엠사가 어, 삼땡땡 베스트 모델이거든요.
예.
예, 천오백만 원 할인한답니다. 예. 현대차 큰일 났어요, 지금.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일단 빨리 현대차 얘기, 여기까지만 하고요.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